이 시간 그리스도인다운 관심, 그리스도인다운 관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배경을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먹고 마시고 입는 것 굉장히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목숨과 몸이 훨씬 더 중요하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진짜 인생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앞에 있는 내용의 말씀의 결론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살아가는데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무엇 쳐다보고 어디에 우리의 온 힘을 쏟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그리스도인다운 관심이라는 제목의 말씀의 내용을 듣게 될 텐데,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나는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 바라보고 이제까지 살고 앞으로도 살 것인가 생각하시는 가운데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핵심에 집중하고 살아야 합니다. 사실 예수 믿는 사람만 핵심에 집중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제대로 살려면 누구든지 다 정말 소중한 것, 핵심 이곳에 집중해야 됩니다. 거기에 관심을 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인생이 실패하는 겁니다. 잊어버려도 되는 것, 시시한 것, 주변적인 것, 중심부에 전혀 속하지 않은 것, 볼 것도 없고 생각할 것도 없는 것을 열심히 따라 살고 있으면 사실은 열심히 한 만큼 손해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거 중요한 일이지요. 우리의 생명, 우리의 몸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여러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이 둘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일일 수 있고 다른 하나는 나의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알아야 됩니다. 나는 없어질 존재입니다.
그 이야기는 내가 이 땅에서 나를 위해 하는 것은요, 있다가도 없어질 일이고 오래가지 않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한한 존재이지만 영원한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그 일을 감당하는 일은 영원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에 관심 가지고 그곳에 집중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관심을 나에게 두고 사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죠. 본능에 따라 사는 것 동물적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동물적인 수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사느냐, 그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무엇 바라보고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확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600년 전에 영국에 세워진 최고의 영국 명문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튼 칼리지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선 칼리지 하면 대학을 얘기하죠. 근데 이튼 칼리지라고 얘기하는 이곳은 고등학교입니다. 영국의 학제를 보게 되면 대학 가기 전에 과정을 칼리지라는 과정을 갖는데, 어쨌든 이 학교는 단순하게 대학 가기 전에 과정이 아니라 우리로 얘기하면 고등학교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명문 고등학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난 600년 동안 이 학교를 졸업한 사람 중에 영국 총리가 된 사람이요 19명입니다. 그 이야기는 거의 모든 총리가 다 이튼 칼리지 출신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튼 칼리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중점 과목이 무엇인가? 우리나라의 중점 과목은요, 국영수죠. 이튼 칼리지의 가장 중요한 과목은 체육이랍니다. 체육. 모든 학생은 하루에 한 번은 꼭 축구를 해야 되고, 공휴일이 되면 두 번 축구를 해야 된답니다. 말 안 하면 벌금을 물고 매를 맞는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공부보다 체육을 중시하는가? 이유는 함께하는 정신을 가르쳐주기 위해서랍니다. 한 겨울에는 진흙탕에서 레슬링하는 것을 한답니다. 이유는 페어플레이 정신을 가르쳐주고 몸소 체험하기 위하여서 한겨울에 진흙탕 레슬링을 시킨다고 합니다. 졸업식에 한 교장 선생님께서 송별사를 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학교는 자신의 출세, 나만 잘 되려는 사람을 원치 않는다. 주변을 위하고 사회와 나라가 어려울 때 제일 먼저 달려가 선두에 서는 사람을 원한다. 이렇게 했어요. 이것이 사실 이 학교가 추구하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그랬는지 실제로 이 학교 아이들은요, 입학하고 시간이 지나면 사고가 바뀐다 그래요. 영국의 국영방송을 BBC라고 합니다. 이 BBC에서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학교 아이들은 입학하기 전에는 모르겠는데 입학하거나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은 이 나라를 이끌어갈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갖는답니다. 실제로 1차, 2차 세계대전에서 이 이튼 칼리지 출신이요, 무려 2,000명이나 전사를 했습니다. 어떤 전쟁을 살펴보게 되면 그 전쟁에서는 전교생 중에 70%나 그 전쟁터에서 전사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나게 되면 내가 이 영국을 이끌어가는 지도자야 하고 심는 것이 아니라 앞장서서 먼저 전쟁에 출전하고 참전하여 가지고 수많은 학생들이 전사하였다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는 학교가 이 학교입니다. 공부를 먼저 강조하지 않는 이 학교 학생들, 대학 진학을 많이 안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졸업하면 무조건 거의 다 대학 다 갑니다. 뭐 안 가면 이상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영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국은 많이 가야 20%, 30%, 한 15%, 20% 정도밖에 진학을 안 해요. 나머지는 그냥 직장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이튼 칼리지 졸업생들은 거의 다 대학을 진학합니다. 그것도 세계 최고의 명문 옥스퍼드나 캠브리지의 3분의 1 이상이 진학을 한다고 합니다. 공부를 강조하지 않는데에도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인생관, 국가관을 심어주니까 그것이 자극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여서 학습 유발 효과를 일으켜서 오히려 더 많은 아이들이 진학을 하게 되더라라는 결과입니다. 이 이튼 칼리지에 다음과 같은 교훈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첫째, 6가지인데요. 남의 약점을 이용하지 말라. 둘째, 비굴한 사람이 되지 말라. 세 번째, 약자를 깔보지 말라. 네 번째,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라. 다섯 번째, 잘난 체 하지 말라. 여섯 번째, 공적인 일엔 용기 있게 나서라. 공부만 잘하고 진학하고 취업하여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포용성을 길러서 배려하는 인성을 가진 진정한 지도자를 만드는 엘리트 산실이 바로 영국의 이튼 칼리지고요. 이 이튼 칼리지 졸업생들이 현재 영국을 이끌고 세계를 이끈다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 학교에 학훈이 있는데요. 세 가지입니다. 약자를 위하여, 시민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이렇게 가르친 아이들이요, 실제로 나는 이 나라의 지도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늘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의 관심이 집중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매일매일 거기에 관심 갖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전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분명한 인생의 모토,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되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관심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이루어 나가는 믿음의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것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보면 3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하여 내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내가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는가 생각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구하지도 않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도 다 주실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 내용은. 그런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는 이 세상에 있는 이 모든 것이라고 얘기하는, 너에게 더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인가요? 그거는요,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거기에 반하여서 그의 나라, 그의 의, 이거는 뭐예요? 영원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뭘 바라보고 살아라는 것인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은 허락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우리의 신앙의, 아니 삶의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얘기하는 이 말속을 좀 깊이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 그거 쳐다보지 말고 영원한 것 쳐다보라. 이야기는요, 아주 중요한 원리가 들어있는데, 이 땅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는 수단이 아니라 왜 살아야 되는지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관심 가지고 살라라는 거예요. 목적에 관심 갖고 살아가면 수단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하며 사는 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지요. 필요한 겁니다. 근데 정말 제대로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 게 아니라 왜 사는지를 알아야 돼. 왜 사는지를 고민하면 어떻게 사는 거에 대해서는 저절로 방법이 나오게 돼 있어요. 왜? 내가 살고 있는 목표가 분명하니까. 결혼 생활 어떻게만 잘할까 고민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요, 왜 결혼했는가를 물어야 돼. 내가 왜 결혼했는가, 왜 결혼하고 살고 있는가를 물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해야 되는 게 답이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내가 왜 지금 이곳에 있는지, 내가 왜 예수 믿고 있는지, 내가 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을 이 자리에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왜 살고 있는지 한 분명한 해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라는 수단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관심이 목적에 있으니까 수단은 따라와서 그 수단에 따라서 주의 영광의 목적을 이뤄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 이 모든 것에 해당하는 건요, 사실은 영원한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게 영원한 것처럼 착각을 하는데 영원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BC 4세기경에 시칠리아에 시라쿠사라는 왕국이 있었고요. 그 왕국에 디오니시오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아주 유능하고 똑똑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유능하고 워낙 잘나고 똑똑해서 그랬는지 많은 사람들이 그에 복종하였고, 그 결과로 그의 궁전은 아름다웠고 궁전에는 진귀한 물건이 가득하고 세상 말로 호의호식하고 큰소리 떵떵 치고 살았습니다. 이 디오니시오스에게 부하가 있었는데 정말 둘도 없는 부하, 그의 오른팔 다모클레스라는 부하가 있었습니다. 이 다모클레스가 얼마나 디오니스를 잘 섬겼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다모클레스가 옆에서 디오니시오스를 섬기면서 왕으로 섬기면서 있다 보니까 그가 가진 재물, 그가 가진 삶의 호의호식하는 권력들 너무 부러운 거예요. 워낙 왕하고 가깝다 보니까 어느 날 왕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폐하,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폐하께서는 누구나 바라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저는 단 하루만이라도 폐하처럼 누려보는 게 제 평생 소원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잘못 들으면요, 반란이지요. 역적입니다. 그런데 워낙 가까워서 그랬는지 이 디오니소스 왕이 자기의 가장 가까운 부하 다모클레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그럼 내일은 네가 왕 하루 해봐라. 내일 한번 네가 왕으로서 마음껏 누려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날 정말 이 다모클레스가 왕이 되어져서 아침부터 모든 것을 누릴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향기로운 술, 아름다운 여인들, 흥겨운 음악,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왕이 앉아있는 푹신한 방석에 기대어서 너무 행복하다. 이야, 내게도 이런 날이 있구나 라고 하고선 딱 누웠는데 천장에 보니까요, 날카로운 칼날이 말총 하나에 딱 말총이 하나에 연결돼서 딱 꽂혀 있는데 이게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걸 딱 보니까 그 순간에 그 향기로운 술 맛도 모르겠어요. 그 좋은 음악 소리도 좋은지를 모르겠어요. 그 맛있는 음식들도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저놈의 칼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은데 이 몸도 안 움직이는 거예요. 왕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 신하가 하는 얘기가, 폐하, 저 위에 칼이 있습니다. 칼이. 저 말총이 끊어지면 한 가닥인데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이 왕이 하는 얘기가, 그 칼 가지고 뭐 이렇게 놀라냐고. 나는 매 순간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 살았고, 그리고 나의 권력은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라는 칼처럼 항상 위기와 불안 속에서 살고 있고 유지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를 구하고요, 명예를 구하고요, 권력을 구합니다. 그런데 그것 실제로 쥔 사람한테 가보세요. 평안하고 행복한가? 아닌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아니, 전부 다입니다. 사실은 위기와 불안 속에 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왕들을 보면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마찬가지고 왕들이요, 한 방에서 못 잤습니다. 이쪽에 자다가 이쪽에 돌아가면서 잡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후궁이 많아서 아니에요. 암살 기도가 있을까 봐 늘 숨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음식이 오면 기도하고 숟갈로 툭툭 따먹죠. 왕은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 기미상궁이 이거 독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해요. 독 없다 그러면 그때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도 독살당한 왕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세상에 최고 가는 왕, 그의 권력도 불안하기 그지없고요, 그의 영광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일시적인 거예요. 그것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이루어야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확실한 겁니다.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가 33절 다시 읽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한 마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수단들을 동원하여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영생에 초점 맞춰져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목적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내게 뭘 말씀하고자 하는지 생각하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은요, 겉으로 딱 보게 되면 내일 걱정하지 말고 그냥 오늘 열심히 살아라, 이 얘기예요. 그런데요, 그 얘기가 맞긴 하지만 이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의미를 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본문을 좀 심도 있게 읽어야 돼요. 여기서 내일 일을 위하여라는 이야기는요, 내일의 문제는 결코 오늘 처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은혜 우리에게 족하니라는 얘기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걸 열심히 하는데 내일 새로운 날은 내일 새로운 은혜를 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그거 걱정하지 말라라는 그런 겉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 속에요, 아주 중요한 신앙의 법칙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한 것, 이거는요, 오늘 본문의 의미를 가지고 얘기하면 불신앙적인 행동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는 건 불신앙적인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내일의 주인은 고뇌하며 살아가는 인간이 아니라 은혜의 섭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내일은 아직 내게 안 주셨어요. 내게 안 주신 것 가지고 염려, 근심, 걱정하는 것, 이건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내일 일을 염려한다, 요 단어를 어떤 주경신학자는 사탄적 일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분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은 오늘이에요. 내일은 여러분, 내일 내가 어떻게 될지 안 될지, 내일 살지 안 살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 오늘은 분명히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지금의 나의 삶을 마음껏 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나의 삶에 행복을 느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이고 앞으로 잘해야지 소용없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앞으로 잘해야지 아니고 지금 잘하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앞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해야지. 앞으로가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모른다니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때 앞으로 잘하겠다고 오늘 소홀히 하는 건 그거는 사탄적 일이에요. 오늘 열심히 신앙생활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을 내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께 관심이 있다라면 그분이 지금 내게 주신 오늘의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내가 열심히 공부했다. 앞으로 소용없습니다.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지금. 여러분, 시간은 굉장히 우리에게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어차피 모든 걸 다 할 수도 없고요. 특별히 오늘 지금 말고 그 다음은요, 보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건강해서 괜찮다고요? 여러분, 세상엔요, 오는 게 정해진 것 같지만 가는 거는요, 우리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부르시면 가는 거예요. 최우선적으로 지금 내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미래에 무엇을 하겠다? 여러분, 미래를 가장 잘 준비하는 방법은요, 오늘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최선을 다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고 오늘 행복하고 오늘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이 되어지면 그 사람에게 내일이 주어지면요, 내일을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준비를 잘한 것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내용 우리가 아시죠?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어요. 이 기도의 결과가 무엇인지 예수님 모르셨을까요? 아셨을 거예요. 결과는 뭡니까? 이 기도 뒤에요, 빌라도의 법정에 서셔야 됐고요, 모순투성의 재판을 받으시고 온갖 비난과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은 뿔뿔이 다 흩어 도망가고요, 십자가 못 박혀 달리셨습니다. 암담함과 암흑 같은 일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을 뻔히 아시면서도 이 기도를 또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2절에 보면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주님의 이 기도가 결국은 저와 여러분을 살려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 거기에만 관심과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적이다라는 고백이 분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이 내가 바라보고 살아가는 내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